할렐루야. 여러분들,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이쯤 하면 많은 이 VBS와 또 summer school 때문에 우리 어린이들이 또 학생들이 이 교회를 가득 메우고 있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올해는 좀 특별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세미한 교회도 올해 특별한 summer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차세대들을 위해서 세미한 썸머 리더십 스쿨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하나님 나라의 리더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 믿게 하셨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게 하는 준비를 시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미국에서 아마 다들 부모님들이 느끼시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 reading하고요, writing, 또 그 writing한 것, 자기가 쓴 것을 잘 발표하고 또 토론하는 것, debating and presentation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미국에서 학부, 또 석사, 박사, 또 지금은 석박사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겸임 교수로 섬기고 있는데 이 석박사 학생들도 reading, writing이 준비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영어가 제2외국어인 분들은 더더욱이 그렇고요. 우리 자녀들이 지금부터 준비하면 그들이 대학을 가서 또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사회에서 자신들의 의견을 잘 발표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이야기하고 사람들을 설득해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것도 그런 발표 능력이 잘 돼야지만 더 잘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올해 저희 세미한 썸머 리더십 스쿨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가 헌신해서 작정하고 또 잘 준비하는 프로그램에 아이들이 큰 깨우침을 받고 또 잘 준비되는 미래의 리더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텍사스 주의 licensed teacher들이 함께 하십니다. 이후에 또 소개를 한 우리 레이철 선생님은 현직 지금 학교 선생님이시고 코펠 ISD에서 커리큘럼을 만들고 계시는 선생님이시기도 합니다. 그 선생님 포함해서 여러분의 licensed teacher들 그리고 우리 교회의 선생님은 아니시지만 굉장히 highly qualified 된 선생님들이 함께 섬기게 되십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이번 여름에 하나님의 나라의 빛과 소금으로 준비시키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Hello, Semihan community. Our passionate group of teachers are working hard together to develop curriculum and resources to motivate our young leaders to maximize their potential. Every week, our learners will be exploring the fruits of the Spirit and leadership qualities through critical thinking, close and evaluative reading, debate, public speaking, and research-driven writing. If your child is intrinsically motivated, would like to maximize their summer, and is ready to be challenged, we would love to partner with you to broaden their horizons.